별 지랄을 다 한다 진짜. <laughs>
그 말이 맞다. 그 말이 맞네.
어?
<laughs> 그 말이 맞네.
아니 부자로 살아야지 왜 가난하게 살아요. 인사 한번 하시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꼬마월드와 썸입니다. 제 여자친구고요. 저는 이 동남아 쪽에서 여행 유튜버 하다가 라오스에 자리 잡고 있는 꼬마월드라고 합니다.
ได้
<laughs> 지금 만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두 달 반?
남풍 만나요. 송돈.
나도 알아요.
남풍 알아요? 남풍 언제 알아요? 남풍 오와이 알아요? 남풍 언제?
언니 같이 말아요.
아, 언니 같이 말해요. 일 차에서 벌써 벌써 친해졌어? 말 많이 했어요? 말 많이 했어?
나도 알아요. 다 알아요.
남풍 알아요? 다 알아요? 뭘 다 알아요?
오빠는 다 알아요. 언니.
어, 오빠 남풍 다 알아요? 응? 어, 어떻게 다 알아?
나도 말아요. 같이 사요.
응.
사 같이 오빠 컴백.
어, 야. <laughs>
남풍 마오레오 아니지? 덕산씨 촌깨요.
덕, 덕선씨. <laughs> 그래도 떠씨는 저희보다 나이가, 아니, 남풍보다 나이가 많아요.
많죠.
여기 라오스에서는 진짜 많은 나이예요. 적은 나이가 아니에요.
그쵸. 그쵸.
근데
얘가 집에서 막둥이거든요.
음,
오남매 막둥인데 얘만 시집을 안 가가지고 어머니가 저 보시면 언제 결혼할 거냐고.
일단 저기 뭐지, 지참금 협의부터 하시죠. <laughs> 근데 이게 이제 팁인데
มาในเวียงเนี่ยจะที่คุยเนาะ
절대 먼저 이야기하지 마.
어,
เอ้ยแบบบ่ อยาก มา แล้วก็ คือแบบอยู่บ้านนอกเนาะ เอิ้นใกล้มา ปาปู
먼저 이야기 올 때까지 뭐 결혼식 비용이면 결혼, 아니, 결혼식 비용이 아니지, 결혼식을 하자 이 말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
음,
무조건. 이게 약간 약간 팁이에요.
음,
어차피 솔직히 말해가지고 저희는 급할 게 없거든요. 이제까지 한 번도 안 했는데,
그치.
이제까지 한 번도 안 했는데 급할 게 없어. 먼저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먼저 이제 오면 그러면은
มั่นใจ ตัวเอง
ตอนนั้นเขาอะนุ่งอันนั้นบ่ ได้เลย
이제 물어보는 거죠.
ตะกี้เรามักนุ่ง เนี่ยสเกิร์ตเนี่ ย มีหัวแล้ว ก็
뭐 지참금이랑 결혼식 비용이랑 해갖고 뭐 얼마나 필요하냐 그러면은
음, 음.
ใส่แต่กระโปรงแบบ
깎는다기, 깎는다는 거는 좀 그래.
บังอันหัว เข่า
필요한 거는 드리고, 음, 생각을 해가지고 이 정도는 필요하다고 하면 이 정도는 어,
그쵸, 그쵸.
เอออีกกี่ไม่สก้อยเลยเจอ
저희, 저희도 이제 어느 정도 금액은 대충 알잖아요.
그쵸.
결혼식에 필요한 금액은 이 정도 드리고, 지참금 같은 경우는, 지참금은 솔직히 저는 최대한 안 주는 게 낫다고 봐요.
ตอนบ่มี แฟนกับตอนมีแฟน ต่างกันเลย อะ
저도 그거는 같은 생각이긴 해요.
지참금은 그냥 부모님이 끌, 꿀꺼 가시는 거라서.
아, 그래요?
얘가 갖는 게 아니고.
그거는 부모님한테 가는 건데, 어, 제가 느끼는 거는 그래요.
음,
지참금을 다 지참금이 아니라 결혼식 비용에 포함을 해가지고 그거를 말씀을 하시더라고.
어, 어,
거기서 조금 약간 jump up을 하긴 한데 많은 금액을 말을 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저희가 이제 한국 사람이라서 부모님들의 성향에 따라서 약간씩 이제 이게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빨리 간파를 하고 너무 많이 부른다 하면은 저는 파토의 생각도 가지고 그걸 덤벼야 된다 생각을 해요.
음, 그쵸. 근데, 아니, 근데 너무 터무니없는 금액을 얘기하면 결혼을 한다고 한들 그 이후 생활이 그렇게 순탄치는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런 식으로 나오면.
네, 맞아요. 부모님들의 성향이 이제 부모님들이 위치가 어느 정도 되고 그러면은 결혼식 비용이 올라가는 거는 맞아.
어, 어, 응, 응.
그리고 저희가 이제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의존하는 것도 맞아요.
그쵸, 그쵸.
근데 그거를 절충을 어느 정도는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한 반년 정도 그때쯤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얘 언니랑 저랑 페이스북 친구거든요. 처음 만나자마자 따여가지고,
페이스북 친구 다 뒷조사 들어온 거지.
어, 이게 연락이 거의 뭐 저희 친형보다 더 많이 와요. 잘 지내냐, 언제 또 올 거냐, 계속 와요.
아, 연락 와요?
결혼 계획은 있냐, 계속 그런 거를 물어보니까 이제 떰이 그거를 알고 언니한테 그만해!
아, 그만해. 그 말 해줘야지. 그만해 해줘야죠.
그랬더니 이제 어머니가 이게 형제들 다 맞춰준 거라고 그러면서 수줍게 이제 떰이랑 결혼하라는 식으로 하면서 반지 이렇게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반지는 사준 거고, 넌 이제 뭐 생일이고 나발이고 없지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어때?
เอาว่า ซี อู
그때는 그때고.
그러니까 연말, 크리스마스, 연말, 신년 뭐 아무것도 안 해줬거든요.
음,
그러, 그러다가 이제 발렌타인데이 때 어떻게 갑자기 그냥 어머니 반지 생각도 나고, 그리고
저는 일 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해줬어요.
ท่านนี้ท่านเดียวบ่มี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어렵다, 어려운 문제다.
진짜 어려운 문제예요. 이게 우리 그 구독자님들이 한국에 언제 오냐, 빨리 와서 한국 문화를 접해봐라 하시는데 한국 들어가는 순간 저희는 엄청 힘들어져요.
음, 음, 음. 야, 어, 그건 쉽지 않죠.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갔다 오는 건 상관이 없는데 거기서 이제 문화적, 물질적 뭐 이런 것들을 맛봐버리면
한국 들어가는 순간 끝나는 거예요. 조금만 살아버리면은 겁자이.
그러면은 그게 답이 없지.
그, 그게 엄청 조심스러워. 그게 이제 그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비자 언제 나오냐? 비자 빨리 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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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도 하려고 하면 할 수 있어. 금방 후다닥 해버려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하기 시작하면 가야 돼. 그래서 진행하기가 그게 참 어려운 부분이 있어.
태국 얘기 한번 꺼냈더니 태국 또 가고 싶다고 지금 계속 하는데 이게 한국으로 들어가 버리면 베트남도 가야지, 태국 바닷가 도시 가야지, 또 사계절을 못 느껴봤으니까 오빠, 오빠 가을 가고 싶어요.
남풍도 그래. 오돈탄이 계속 가고 싶다고. 그죠? 겨울, 눈.
อยากไปเกาหลี
오빠 겨울 가고 싶어요.
똑같네. 남풍하고 똑같아. 남풍 벚꽃 언제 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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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단풍 언제 해요? 눈은 언제 몇 월 달에 와요? <laughs>
그럼 또 스키장 가야지, 썰매 타러 가야지, 겨울 옷 사줘야지.
อยากไปเต็มดองไปเลยจะสอนได้
이게 저희 한국에서 사시는 분들은 몰라.
จนที่ฮอต ปีเลยยังบ่ออก เชื่อ
겨울옷 사는 게 돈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지.
맞아요. 그러니까 있는 거에서 하나 둘 늘리는 거랑 한 방에 뭐를 준비해야 되는 거는 차이가 엄청나서 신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이걸 다 해줘야 되는데
하나부터 열까지 다 사야 되는데.
เอ้ยเฮียนอยู่อันเนี่ยเนาะ
쉽지 않아.
เฮาก็เฮียนอยู่หั่นแหละ
그래도 공감되는 분을 만나가지고 오늘 좀 속이 좀 후련하네요.
เฮียนอยู่ หั่นได้สองเดือนมาฮอดสอง
저는 뭐, 어, 남풍, 여기, 여기 조금 댕댕이다, 댕댕.
예뻐요?
댕댕, 시댕, 시댕.
어, 예뻐요?
어? 남풍 취해가지고. 음.
เอาว่าน้ำผึ้งพายโยอืมนะขออุ่นว่าน้ำผึ้งโนแซมแซมอ่ะ
남풍 노셉쌤? Why 노셉쌤?
น้ำผึ้งอี ปออิสโยกับอิโซโบมี
이거 보고. 아, 머리, 머리.
อืม ไม่โนแซมแซมเนาะ
아, 지금 예뻐요. 오케이. 오빠 좋아요.
เออปลาจัวโยโอ มาอันจัวโย
응. 엄마 안 좋아해요? <laughs> 엄마 안 좋아? 어?
เอาว่าโอมา โอมาโอมา
왜?
음.
โอมาคุณอันเย็บปโยเลยน้ำ ผึ้งคน จ้างเย็บปโยกำแพงกระจกกึ้มน้ำผึ้งคุ้มเย็บปโยคือกำแพงแซมแซม
얼굴 안 예뻐요? 음, 괜찮아. 오빠만 예쁘면 되지 뭐.
โอปาเย็บปโยโอเค
어, 오빠 예뻐, 뭐, 예뻐요. 오케이.
라오스 이쪽은 이 머리 자르는 거에 대한 뭐 그런 건 없잖아요.
있어요.
เออ
있어요?
엄청 심해요.
เอาว่าน้ำผึ้งพายโยทักซ้อนหีบน้ำผึ้งแซมแซม
남풍 덕선이 봐요, 쌤쌤이야?
แซมแซมอ่อนกุนแต่บ่ฮู้น้ำผึ้งมาลาโยคาซีบ่ฮู้พายโยเซตติ้งนะคุณคุณทักซ้อนหีบคาซี ทักซ้อน หีบ
아, 채팅 누구 누구 봐요, 덕선이 덕선이.
โอป้าโอป้าน้ำผึ้งไล่เบื่อทักสั้นนะ
음.
아니야, 맛있는 거 없어. 아니야, 아니야.
เออนี่ว่า ติ๊กต็อกว่านะพึ่ง พายโย คำคงไม่ได้กูด
아니미, 아니미.
อันนึงก็ดีใจนะ 오빠
อันเท่าไหร่อันเท่าไหร่
이만 끼
สามพันนะ
야, 싸우판 팽이다.
야,
แพงเลย ประเทศเรา เงินเฟ้อๆแล้ว ให้มา ประเทศเรา ของแพง
십팔이다. 십팔 오케이. 나. 어? 십팔 오케이. 응?
야, 이거 저기 가면은 만집에 파는데.
เรา ซื้อพิ ซซ่าโย
어? 야, 라오스 비싸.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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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เอาคำคง อีกตัว
십팔 오케이. 십팔 오케이? 응.
สิบห้าเนาะ
ๆอ๋อสิบห้าเงินต่าง
십오. 꼰쫀.
สิบตุ
십칠.
ภาษาจีนหลายก่อน
네. 십칠, 노.
เด้ไอ ไอได้ภาษาจีน
감사합니다 오빠. ไอ้ภาษาจีน
여기다가.
เว่าว่าภาษาจีน
要一个一个一个两万，要不要
빨리 주래요, 이게, 사오판. 어? <laughs> 어?
썽씹 줘라, 썽씹.
어?
สาวพัน
사오판.
이거 저기 가면 만깁이긴 해.
บ่แม่น สองสิบ ว่าแล้วนะ
요건, 요건 조금 비싸긴 해, 얘보다. 어.
มังกิบโนอีมังกิบโอเค 감사합니다.
오케이.
เพราะว่า เพราะว่า ติ๊กต็อกว่าพายโยว่าหูวะ เออไม่ได้กู้เลยเออเออไล่บือไล่บือ กดไล่นะ
갑자기 라이나. <laughs> 이거 틱톡이야? 어, 예. 이, 여- 이 꼬마애가 틱톡을 많이 한대요, 라이브를.
มานาโย
음.
그래서 유명인이에요, 지금. 남풍이 알아봤어.
갑자기.
ว่าอีดูคำคงอ่ะ
<laughs>
ได้ขายแล้วบ่เนาะ
어떤 애들은 깎아달라고 하면 거지 하고 가버려요.
แต่สะออดเรา
왜 거지 아니다, 씨.
อยู่บ้านเขาอ่ะอาย แบบนี้ฮะ
บ่ พระเจ้าอัน
만나시면서 힘들어, 힘들었던 거 없어요?
เอ้ยก็ มีว่า เอ ฟซีแบบคนเกาหลีมา
시간 약속.
เออยัง
แล้ว
시간 약속은 뭐, 동남아는 어디 가나 감안해야죠.
แต่ก็เจ้าบ่ ให้ไป เกาหลี ตำ หุ่ง
คนหลาย เลยก็จะว่า จ้างค่ายนต์ ให้อ่ะ
시간 약속, 집착,
집착 심하죠.
มีแต่กระเจ้าจ้างยนต์มาหาย
그리고 이 혼자만의 시간을 절대 못 갖게 하는 거.
เออว่าเลย ได้ได้ เขา โทรศัพท์ ได้ไอแพ็คเขาได้เท่านึง เกาหลีให้
그건 그래요. 같이,
저랑 떨어져
แล้วเขา บ่น่าเชื่อเนาะ
같이,
있으면 쉬지 않고 문자 보내는 거.
เขาสิเบิ่งเขาขนาดนี้ เป็นคนลาวเขาเนาะ เบิ่งไปแล้ว ก็ด่า
같이 있으면은 자기 눈에서, 자기 눈 안에 있어야 돼.
맞아요.
แม่เขา แบบ เขาว่าเนาะ แม่โอ้เราจะตื่นเต้นซื้อสำอางเครื่องสำอางให้ให้
눈, 눈 안에 딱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편집을 하면 이게 조용해야 되잖아요.
เขาทั้งแม่ ทั้งเอื้อย ทั้งน้อง
제가 이어폰을 끼고 있으면 가만히 냅둬야 되는데 그 세네 시간을 못 참.
บ้านเฮานะคือเป็น
그게 이제 돌아버리는 거예요.
มัน มันมีแต่ไทยกับ
그러면 빡 집중하면은 세네 시간이면 끝날 게 얘 때문에 네 시간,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막
คนไทยก็ ให้เลยเนาะ
คนไทย ยังให้ ถ้าว่าแบบ
이래 돼버리면 편집도 지루해지고
สีแท้
คนลาว
점점 느려지고,
하루 종일 하고 있는 거죠.
ชี แท้ๆ กับมี ให้กูละละ เออ
예, 예. 그러면 저도 지치고,
같이 있으는 거예요.
그게 이제, 그게 힘들죠. 지금은 그것도 아이엔지.
<laughs> 아, 예, 이제.
아, 그게 힘들어요.
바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요.
그래도 오늘 무, 무생채 셉세. 김치는 보호.
이 떠님이 김치 고추장도 만들고 김치 음, 고추장하고 이제 무생채 이제 이렇게 만드셨다는데 오늘 저거를 찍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고추장 김치 무생채.
아주 가난하게 살기. 별 지랄을 다 한다 진짜. <laughs>
그 말이 맞다. 그 말이 맞네. <laughs> 그 말이 맞네.
아니 부자로 살아야지 왜 가난하게 살아요. 최저임금으로 하루 살아보기를 촬영을 하셨대요. 아마 이거 영상 나갈 쯤에는 그 영상이 먼저 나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가서 한번 구경들을 많이 해보십시오. 이 고추장 맛있었어요?
고추장하고, 아니, 무생채는 원래 많이 해서 그 맛있어갖고 그 아파트 친구도 달라 그래서 막 나눠주고 막 이랬는데, 김치는 오늘 처음 만들어서 저도 아직 안 먹어봐가지고.
음, 아직 한번 <laughs>
그래서 김치는 못 드리겠어.
가, 각오하셔야 돼.
근데 생, 생채는 맛있어요.
<laughs>
그 저기 한국 그냥 시판용 파는 거 그런 맛 나요. 생채 잘해. 생채랑 이렇게 카이도 이렇게 해갖고 참기름 첩첩첩 해갖고 축축축 축축.
뭐, 뭐 다른, 다른 어려운 점은 없으시고요.
뭐 지금, 지금은 그게 제일 센 것 같아요. 그냥 분리되는 시간이 좀 부족한 거. 어, 그날 형님 처음 만난 날도 삐져가지고 한 시간 나갔다 온 다음에 왜 세 시간 나갔다 왔냐고.
처음이라 그래요. 그거 자꾸 해야 돼. 혼자, 혼자 나가가지고 그 시간을 좀 만들어야 돼요.
넌 필요한 것 같아요.
응. 처음에 좋다고 같이 있을 때 계속 붙어 있으면 서로 힘들어져, 나중에.
맞아요.
그러면은 싫은, 싫은 거 말고 좋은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아무리 그 좋은 거 많죠. 밥 걱정 안 해도 되고 혼자 안 있으니까 외롭지도 않고 심심하진 않아요.
라오스가 좀 심심하죠.
너무 심심한 나라인데 얘랑 있으니까 심심하진 않아요.
ไทยแลนด์อะไร
타일랜드?
그,
저기 타일랜드의 까오드안.
เก้าเดือน
어, 까오드안.
야, 아홉 달이나 했었어요? 남풍 오늘 마오다. 이제 아니야?
No น้ำผึ้งมาโยคาเซียวป้าไม่น้ำผึ้งเมา
응?
เจ้า
오늘 기분이 마오인데. 남풍 오늘 재밌어요?
없어요 노래 없어요.
또 없어요? 노래 없어요? 야?
이거 봐.
เจ้า เต็มตลอด
남, 남풍, 남풍 커이는 비어.
น้ำผึ้งเว่เคโซเกสุ มันจะ
비어. 근데 여기 언니하고 오빠는 남빠오.
น้ำผึ้ง เว่เคโซเกสุมัน
맨보맨.
เจ้ากับ น้ำ
จะ โอป้า โนโนโนโนแซมแซม
커이도 쌤, 커이도. 아니야, 오빠는 요거 하십, 하십 했어, 하십.
ห้าสิบ
하십 낄래요. 짠.
โอ้ Very good.
เก่งเก่ง
야, 이거 남빠오, 남빠오. 이거, 이거 비야, 비야.
น้ำเปล่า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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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laughs>
Beer no 물.
뭐야, 이게 물이야. 이게 삐야지.
น้ำเปล่า 몰라요? น้ำเปล่า
에, 오늘 시원하니 좋다. <laughs>
남풍은 지금 혹시
삼십 퍼센트.
삼십? 찡찡?
마오네, 마오.
สาว เปอร์เซ็นต์สาว เปอร์เซ็นต์
아까, 아까 삼십 아니에요?
어?
아까 삼십, 지금 사십.
No, 삼십 퍼센트. No เมา
삼십? 이거 봐, 이거 봐, 마오.
음, 뭐야.
No เมา
응?
남풍, 남풍호 좀비?
좀비?
어? 호 뭐호? 좀비 뭐호?
좀비 와이 뭐야.
좀비?
레오코, 레오코
어.
나, 나, 나.
좀비. 어.
좀비.
<laughs>
นี่ซอมบี้เห็นบ่ซอมบี้
좀비?
좀비 이름 알아요. 근데 좀비 이름 몰라.
ซอมบี้ ชาวว่าจุม
좀비.
파사, 파사 까올리 좀비.
บี้ ชุม บี้
어, 라오스 좀비.
어. 라오스 좀비.
좀비로 좀비. 야.
좀비.
ซอมบี้ ซอมบี้
좀비.
좀비, 좀비. 아, 봐.
บี้
좀비? 그러니까 건강 없어요. 좀비.
예, 그거 이거야 이거?
어, 좀비 있어요.
이거 아니야? 좀비?
귀신 좀비. 좀비 no type.
응, 응, 응.
네.
예. 아, 예, 이 마오, 마오.
네.
똑같네, 똑같아.
เมาแล้ว
이 마오레 되면 까, 까.
No, 좀비. 라오스 보호 좀비.
แต่ว่า ชุมบี้ ชุมบี้
좀비.
좀비.
좀비?
ซอมบี้ ซอมบี้โล
A B. A B no.
좀비.
ซอมบี้
좀.
네.
ซอม
점, 점, 점. บ๊ายบาย ดีนมาลาโย
내일 언제 만나?
라이브.
라이브, 야, 무슨 라이브냐. 라이브 안 돼.
라이브 오케이. 나 보고 싶어요. 오케이.
남풍 누구 보고 싶어요, 누구?
오빠 힘들어. 나 공부 공부 계속 계속 나 라이브 혼자 오케이.
음, <laughs> 나 혼자 올게.
오케이. 어, 이십 네. 이천 이천이십팔 년.
이천이십팔 년? <laughs>
<laughs> 오케이. <laughs> 지금 안 돼요. <laughs>
지금 안 돼요? 뭐 하고 싶은 말 없으세요?
도깹 남풍 많이 사랑해주세요.
도깹 남풍 말고, 어?
에, 감사합니다.
꼬마월드 많이 사랑해주세요.
꼬마월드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 좀 많이 해주십시오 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왜 감사합니다만 시키면 목소리가 감사합니다.
ไปได้ นิดหน่อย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지.